안녕하십니까. 중소벤처기업 경영지원사무소 절세가인 김하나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칠월 이십오일 기획재정부에서 발표된 세법 개정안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기업을 운영하시고 계시는 대표님들께서는 필수적으로 알으셔야 할 정보들이므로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상속세 및 증여세 과세 표준 구간 변경 및 최고세율 인하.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세법 구간을 변경할 예정입니다. 기존 과세 표준 구간이 일억 원 이하 삼십억 원 초과, 세율 구간이 최저 십 퍼센트에서 최고 오십 퍼센트까지였지만 내년부터는 과세 표준 구간을 이억 원 이하부터 십억 원 초과, 세율 구간은 최저 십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구간으로 변경이 되었습니다. 상속세 및 증여세의 과세 표준 구간 조정 및 최고세율 인하는 이천이십오 년 일월 일일부터 상속이 개시되거나 증여받은 날부터 적용이 되겠습니다. 두 번째, 상속세 자녀공제 금액 확대. 기존에는 상속공제를 기초공제 이억 원과 인적공제 오천만 원, 일괄공제 오억 원까지 적용을 하고 기초공제하고 그 밖에 인적공제 합계 금액이 오억 원을 넘지 않을 시에 일괄로 오억 원을 공제하도록 되어 있었습니다. 이번에 바뀌는 세법으로는 기초공제는 이억 원으로 동일하지만 자녀공제는 일 인당 오천만 원에서 일 인당 오억 원으로 확대가 되었습니다. 세 번째, 가업승계 및 상속공제 사업과 무관한 자산 범위 조정. 사업과는 무관한 자산에 포함되었던 예를 들면 임직원 임원주택, 임직원 학자금 주택 등이 포함되는데요. 이 부분이 제외가 되었습니다. 또한 추가적으로 과다보유 현금으로 직전 오 년 평균에 백오십 퍼센트에서 이백 퍼센트로 상향 조정될 예정입니다. 네 번째, 증여재산 공제 시 적용되는 친족 범위. 증여재산을 통해 공제를 할 경우에는 배우자는 육억 원, 직계 존비속은 오천만 원, 미성년자는 이천만 원이고요. 이것은 기존과 동일합니다. 하지만 친족 육촌 이내, 혈족 사촌 이내인 인척인 경우에 천만 원을 공제해주던 부분을 혈족은 사촌 이내, 인척은 삼촌 이내로 범위를 변경하였습니다.
다섯 번째, 양도소득세 이월과세 적용 대상 자산 확대. 가족으로부터 주식을 증여받고 일 년 이내에 주식을 처분할 경우 증여자의 취득가액 기준으로 양도차익을 계산하는 방법이 바뀌었습니다. 예를 들면 액면 오천만 원 주식이 현재 시가로 오만 원일 경우 가족에게 오만 원에 증여하고 이 주식을 일 년 이내 이익 소각이나 시가 유상 감자를 할 경우에는 증여받은 자의 취득가액이 오만 원이 아닌 실제 오천만 원으로 계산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가족분들에게 주식을 증여 또는 처분할 예정이신 대표님들께서는 조금 더 빠르게 움직이셔야 효과적으로 절세를 진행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